께서 이것을 처음부터 알려주신 것이 아니라, 왜냐면 사람이 하나님의 것을 인지하는 그 능력이 이게 그렇게 뛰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절차를 밟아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을 알게 하셨는데, 제일 먼저 하나님의 성전을 알게 하신 것은 뭐냐? 바로 에덴 마운틴. 이게 하나님의 집이에요. 에덴 마운틴. 그러니까 에덴 마운틴, 에덴 동산을 여기를 보호를 해야 되는데 죄로 말미암아 빼앗겼죠. 빼앗기니까 또 하나님께서 이제 방주를 짓게 하셔가지고 방주에 8명이 이제 살아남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집이에요. 그 후로 하나님께서 이제 뭐를 주셨느냐? 이제 성막을 준 거예요. Tabernacle, tabernacle, tabernacle 맞아요? 성막이 tabernacle. 예. 성막이라는 건 뭐냐? 성막이라는 게 천막이라는 거예요. 천막. 왜 천막을 주셨어요? 40년 동안 움직이니까, 광야로 계속 움직이니까 천막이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건물을 지어버리면 그러면 못 움직이죠. 광야에서 40년을 움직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함께 움직일 수 있도록 천막을 짓게 하셨는데, 이 천막이 이제는 어디로 넘어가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요단강을 딱 넘어가니까 여기에 이제는 정착을 하게 됐어요. 실로라는 곳에 정착을 하게 됐는데, 그 후에 이제 이 왕궁은 예루살렘에 있었죠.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다윗이 딱 보니까, 아니 자기는 백향목의 왕궁에 있는데 하나님은 천막에 계시는 거예요. 천막에. 그리고 또 그 성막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이게 그 언약궤예요. 법궤. 예. 법궤가 또 이 블레셋하고 싸우다가 빼앗겼어요. 빼앗겼는데 관심도 없어요. 이거 찾으려고 아무도 관심도 없어요. 언제 뺏겼냐면 엘리 제사장 때. 엘리 제사장은요, 사무엘을 쓰기 전에 사무엘의 선생이에요. 사무엘 선생 때 빼앗긴 이 법궤가 언제까지 그들이 있었어요? 다윗 때까지.
그러면은 이 사무엘이 최소한 40년을 통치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후에 또 사울이 40년을 통치했잖아요. 그러니까 한 80년 이상을 법궤가 빼앗겼는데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거예요. 사무엘도 그거를 찾아올 생각을 안 했어요. 그리고 사울도 관심 없죠. 그런데 다윗이 딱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다는 것이 뭐냐? 다윗이 이제 한 일이 두 가지인데, 한 가지는 잃어버린 법궤. 이 법궤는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하나님의 삼위가 하나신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해요.
아멘.
그러니까 이 성막과 성전이 있는 이유가 뭐냐? 이 법궤를 해서 있는 거예요, 법궤.
아멘.
왜? 이 법궤 안에 하나님의 임재하심. 근데 이 법궤가 이미 빼앗긴 지 80년이 되었는데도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는데 다윗이 이제 그것을 찾아왔어요. 찾아왔는데, 다윗성으로 찾아왔는데, 근데 보니까 여전히 찾아왔는데 그 법궤를 이 성막에 둘레니까 너무너무 죄송스러운 거예요. 아니, 천막에 얼마나 초라하겠어요. 이 성막은 굉장히 초라한 거예요. 천막이 쳐져 있는데 뭐가 그렇게 아름답겠어요. 자기는 왕궁에 있는데. 그래서 다윗이 이제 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지켜, 성전. 그러니까 성막이 성전이 됐어요. 그래서 이 성전에서 기도를 하고, 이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삶을 산 게, 그게 뭐예요? 그게 이스라엘이에요. 그게 이스라엘. 이게 뭐예요? 이게 구약이에요. 이게 구약. 구약 39권이 이걸 한 거예요, 계속. 이걸 하다가 이제 BC 586년에 바벨론이 이것도 그냥 허물어 버린 거예요. 이것을 허물어 버리니까 이제 그것도 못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70년 후에 돌아와서 제2성전 스룹바벨 성전을 짓게 돼요. 근데 이 처음에 솔로몬이 지은 성전과 이 성전의 차이가 얼마나 있겠어요, 그죠? 이 솔로몬의 성전은 가장 이스라엘이 번성할 때 지은 성전이고, 그리고 이 스룹바벨 제2 성전은 포로로 갔다가 돌아와서 뭐가 있겠어요, 뭐가. 그러니까 얼마나 초라하겠어요. 초라하게 성전이 지어진 거예요.
그리고 성전이 지어진 후로 이제 400년 동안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 그러니까 기갈이 온다 그랬잖아요. 그죠? 기갈이. 무슨 기갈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이다 그랬는데 아모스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했던 그 말씀이 400년 동안 아무런 선지자가 없어요. 예수님이 오실 때쯤에 누가 있었어요? 헤롯이 이제 로마와 이스라엘 사이에 껴가지고 이제 로마의 말을 들으면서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왕인데, 그러니까 헤롯이 이스라엘의 마음을 살래니까 이스라엘의 마음은 어디에 있어요? 이스라엘의 마음은 성전에 있잖아요. 근데 이 성전이 너무나 초라하니까 이 성전을 이제 보수공사, 확장하고 보수하는 공사. 그러니까 헤롯이 뭐야? 46년간 보수하고, 그러니까 이 46년간 성전을 지었거늘 너가 3일 만에 다시 일으키겠느냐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오셔서 뭐라 그랬어요? 성전을 헐라! 아니 힘들게 성전을 보존하고 또 거기서 다시 세웠는데 성전을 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 하늘에 있는 성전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람이 지은 성전에 들어갈 필요가 없으니까 허라는 거예요. 그거 필요 없으니까. 그건 언제까지요? 인자가 오시기 전까지. 약속의 자신이 오시기 전까지. 그러니까 아이들이 시집가기 전에는 뭐예요? 속옷장난을 속옷장난. 속옷장난 하다가 시집가면은 <laughs> 속옷장난 하는 거 다 버리고 진짜로 살림을 하잖아요. 근데 어렸을 때는 속옷장난으로 밥도 짓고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결국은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 영생이에요. 영생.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영생인데 어디에서 영생이냐? 하늘의 성전에서 영생이에요. 그런데 인류를 지금 아담부터 인도하는데 아담, 그 다음에 누구예요? 노아, 그리고 아브람. 이게요, 이게 전부 천년, 이게 천년 터울이에요. 아담이 노아가 천년, 노아에서 아브라함이 천년, 아브라함에서 다윗이 천년, 이렇게 천년, 이렇게 4,000년을 통하여 무엇을 공부시킨 거예요? 이렇게 그림자. 그러니까 요게 성전이 그림자래, 그림자. 그러니까 구약 39권은 뭐냐? 그림자라는 거예요. 성전의 그림자. 그게 어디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히브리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히브리서 성경은 정말 귀한 성경이에요. 어떤 분은 머리가 아플 때 히브리서를 읽은대요. 그러면은 그냥 머리가 시원해진대요. 그만큼 이 히브리서 성경이 이게 아주 영감이 있어요. Hebrew chapter 8, Hebrew chapter 8, 8 verse 5. 히브리서 8장 5절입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다.
아멘.
하늘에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아까 요한계시록 21장 읽었잖아요. 바로 하나님과 어린 양, 하나님과 어린 양이 성전이시다.
아멘.
그 그림자와 모형을 누구한테 보여준 거예요? 모세에게. 그래서 그 모세가 장막을 지으라 할 때, 무슨 장막이요? 성막을 지으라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은 것 같으니 산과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예, 지으라 하셨느니라. 아, 그래서 예, 이렇게 예, 그러니까 모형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노아의 방주도 그렇고 에덴 동산도 그렇고 성막도 그렇고 성전도 그렇고 뭐냐? 이게 모형이래, 모형. 그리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노아의 방주가 영원합니까? 영원하지 않죠. 사람이 지금 성전이 영원해요? 지금도 없잖아요. 영원하지 않은 거예요. 뭐가 영원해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게 영원한 거예요.
아멘.
우리가 예수 안에, 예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영생을 얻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아멘. 아멘.
안다는 건 뭐예요? 영접한다는 거예요. 영접한다는 건 뭐예요? 연합됐다는 거예요.
아멘.
연합됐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체험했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임하셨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전까지는 뭐예요? 그 전까지는 이렇게 모형으로, 그러니까 이 구약성경 39권은 모형과 그림자예요. 그거를 대표하는 게 뭐예요? 대표하는 게 모세와 엘리야.
영천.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율법과 선지자. 이게 대표. 그 율법과 선지자는 뭐예요? 모형이라는 거예요. 모형과 그림자다. 실상은 누구세요? 실상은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모형과 실상이 합쳐 있는 게 66권이고 그 모양을 보여주신 것이 변화상에서 예수님과 옆에 엘리야와 모세가 있었는데 이제 엘리야와 모세를 지워버리잖아요.
예.
왜 그래요? 모형과 그림자는 영원한 게 아닌 거예요.
아멘.
우리가 아파트를 짓기 전에 분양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분양을 해요? 모델하우스. 모델하우스를 먼저 만들어요. 모델하우스를 먼저 만들어야 사람들이 보고 여기에다가 돈을 투자해야 아파트가 서는 거예요. 아파트를 세우려면 돈이 있어야 세우잖아요. 그러니까 모델을 져서 거기에 사람들이 투자하게 하고 그 돈으로, 그러니까 이 모델은 뭐요? 이 실제의 그림자를 해놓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로 져요? 거의 그냥 날림으로 짓죠. 모양만 나오게. 예, 영원한 게 아니니까, 모양이니까. 그와 같이 성경 39권 구약이 그렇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모세의 집에 있는 것도 아니고 엘리야의 집에 있는 것도 아니고 예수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히브리서 8장, 히브리서 8장 13절에 말씀이 있잖아요. 13절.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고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낡아지고 쇠하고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그러잖아요.
아멘.
네. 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John the Baptist say, 나는 쇠하여야 할 것이고 주는 흥해야 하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야,
영철.
예, 성경은 굉장히 심플한 거예요.
영철이 있어야 열립니다.
심플. 근데 성경이 열리지 않으면 예, 전체가
명철이 있어야 열려요. 명철 때문에 성경이 다 열립니다.
전체가 뒤집어지게 돼가지고 그래서 그러니까 결국 이제 말씀이 중요한데
할렐루야. 명철 때문에 다 열립니다. 명철이 전부입니다, 내 인생에. 아유.
말씀을 공부하고 그리고 설교를 하는데 설교하는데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예수님 어디 있습니까?
세 가지 방법. 첫 번째는 그러니까 내가 설교를 하고 성경 공부하는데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그냥 성경을 순서대로 읽는 거예요.
명철이 예수님이구나.
그러니까 요한복음 1장 했으면 2장하고 2장 했으면 3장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강해 설교, 강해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러니까 오늘은 요한복음 1장 했으니까 내일은 2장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냥 그 말씀을 이렇게 풀어나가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 두 번째는 토픽. 그러니까 토픽 설교인데 고란도 목사님이 하시는 설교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forgiveness. 오늘은 forgiveness. 우리는 죄사함에 대해서 하겠다. 그 내일은 러브에 대해서 하겠다. 또 내일은 이렇게 이 토픽을 잡아가지고 이 토픽으로 하는 설교가 있고 성경 공부가 있어요. 근데 세 번째는 뭐냐? 세 번째는 어떻게 설교를 하느냐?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성경 전체를 관통해서 설교를 하고 성경 공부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설교 한 편에 그리고 성경 공부 한 시간에 성경 전체가 열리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 이 토픽으로 하게 되면은 뭐냐? 그 한 가지에 집중하는 효과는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안 열려요. 그 토픽에 집중하는 효과는 있지만 성경 전체가 무슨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지, 그리고 구약은 뭐고 신약은 뭐고, 큰 그림이 안 나오면 안 돼요. 큰 그림이 나와야 그래야 성경을 자유롭게 보고 그리고 내가 성경을 이렇게 가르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뭐야, 큰 그림이 나오지 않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강해 설교는